에?
나오세요.
미군들이야?
나오세요, 나오세요.
미군이구만. 아, 미군이 운전사고, 미군이 운전사고 뒤에는 뭐 어디 장성급이나 되나? 여보시오.
아이고, 요, 나오세요. 아, 나오세요. 그러니까 차 돌리게 나오세요.
환경 영향 평가도 그냥 개판으로 그냥 해놓고, 어?
어디 함부로 들어와, 여기를. 밀지 마, 좀. 아, 나오시라니까. 그러니까 차 돌린다 하잖아요.
야, 여기가 어디라고? 어디라고 차량, 미군 차량 남발을 들고 와!
Get out! U S Army! Get out!
내 배는 게 없냐?
Get out here!
차 돌리게 좀 나오세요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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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할머니들 건들지 마요! 건들지 마! 건들지 마!
예, 예, 어머니 죄송합니다.
Get out here! 어때? 어때? 요 어떤 얘기 들려와?
어디 씨발놈들이 말이야, 개자식들이.
이러면 새끼들 막. 그런데 말이 그 동사도 붙들고 다 붙들어.
와, 우리 보고 눈 부라리고, 씨. 어? 왜 그래, 왜 우리한테? 우리 보고 눈 부라리고 그랬어. 어? 왜 우리 보고 그래, 왜 우리 보고? 에?
싸움 걸지 마요. 싸움 걸지 마세요.
우리가 뭐, 뭐 차에다가 뭐, 어, 차를 두들겼어, 어쨌어? 어? 뭐 우리 보고 눈 부라리고 말이야. 그러니까 먼저
경찰 빠지세요.
나도 말이야, 뭐 깜짝 놀라갖고 미국 놈들 그냥 쫓아버렸는데 너가 왜 화들짝 놀라가 나오고 나오고 이 아니 경찰 아니냐고. 빠져주면 저희 빠져요. 경찰병 먼저 빠져주세요.
어때? 안 그래도 불안해서 못 살겠구만. 어제 미국 놈을 보내. 하늘로 가라 안 가더라.
차 지나갑니다. 차 지나갑니다.
이제 똥차도 붙들어라. 막 똥차도 붙들어. 이것도 못 믿겠다.
개자식들이 말이야.
이발 상황 끝났으면 카메라 계속 채증하고 다 빠졌네. 뭔, 씨, 어? 뭐 범죄자로 보여? 할머니들이 와가지고 소리 지르는 게? 어? 계속 채증하고 다 빠졌네. 씨.
주마들은 원래 보낸다 카이.
예.
그런 때문에 주마들을 잘 봐야 돼.
예.
한번 그래가 또 떨자다 이다.
아유, 날 덥고 그러신데 좀 어르신들은 좀 안에서 쉬셔야지.
주마들이 가라 캐.
이렇게 나오셔가지고 그러시면 쓰러지시면 어떻게 하시려고.
뭘 해야지, 잡아야지.